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헬스입니다. 반갑고요. 그래서 우리 이제 대회 이번 주 토요일 대회예요. 그래서 we having a show coming up this Saturday. 그래서 스티븐하고 저하고 원래는 스티븐만 뛰기로 했는데 어, 그냥 같이 뛰기로 했습니다. 우리 bromance 우리 팀끼리 같이 한번 뛰기로 했고, yeah.
Did you say bromance?
그래서 좀 얼굴 봐, 좀 많이 빠졌고요. 이제 오늘 depleting 다 끝났고 몸이 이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고, 일단 베가스로 이동할 거예요. 지금 제 피티가 오전에 두 개가 있어갖고 두 개 마무리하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동생 두 명이거든요. 그래서 동생 두 명 피티 하고 이제 그러면서 베가스 출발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쭉 일정을 할 건데 제가 유튜브를 너무 소홀한 점 죄송합니다. 왜냐면 요즘에 피티하고 제가 하는 비즈니스 이것저것 많아갖고 되게 바빴어요. 그래서 와이프랑 오늘 어, 우리 대회 하는 거 여러분들이 어, 제일 중요한 건 대회 전날이에요. 그죠? 오늘 목요일이고 대회는 토요일이기 때문에 이런 탄수화물 로딩 이런 거 하는 거 자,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회 몇 일 전이죠? Baby?
Yeah.
How many days am I?
Huh?
Days, how many days out am I?
Two days.
Two days. 이틀 전입니다. 대회에서 오늘 목요일이기 때문에 내일 금요일 그래서 carb up하고 <laughs> 토요일 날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기 전에 body check 가볼게요. Do you wanna hold it for me? I wanna see how I look.
Body check.
No, not you.
Not me?
You should brag about how much you lost though.
Oh. Mm. Mm. Good. Actually, really good. Holy shit. Wow. You have to see that one, baby.
출발합니다.
Nice.
자, 방금 피티 끝나고 이제 집에 왔고요. 우리 와이프가 요리 만들어주고 있어요.
Hi.
그래서 고구마 육 아운스랑 그 다음에 우리 마히마히라고 해서 생선 좀 먹을 거고요. 그래서 생선 먹을 건데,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수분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고구마, 그다음 면문 조금 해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에서 봐요.
We are officially on the way.
Ready?
Ready. Oof.
To look lean.
Oof. Oof. Oof.
Tired.
Very tired, but it is time. Where are we at? We've got, here we go. Three hours, fifty-five minutes till Vegas.
Four hours, not bad.
Not Las Vegas, baby.
Las Vegas, baby.
Viva.
Should you gamble?
Yes. I forgot the most important passenger.
사랑이.
Sarangi, hey. Hey.
대회, 대회 사랑이도 같이 갑니다. So we're going with 사랑 together.
Yeah.
Because she's our family.
Yeah, come here. Hey, Sarang. Sarang. Hey.
Wow, she's like really into whatever she's doing right now. Hi, there she is. Hi, baby. I didn't want you to come up here, but
자, 지금 우리 그 기름 넣는 거 주유소에서 잠깐 멈출 거예요, 우리 사랑이. 그래서 와이프는 지금 화장실 갑니다. 화장실 가고, 어, 지금 이제 세 시간 정도 운전해야 돼요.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 운전해야 되는데 아무튼 갈 거고요. 지금 일단 차에서는 우리 음식을 좀 많이 먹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그 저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라스베가스 갔을 때도 수분 막 한 이, 삼 킬로그램가 잡혔었거든, 운전하면서. 그래서 먹으면서 갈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아까 두 끼 먹고 왔고 도착해서 세 끼 먹고 나머지 두 끼 또 이따가 먹을 예정이고, 오늘 운동도 할 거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 대회 준비 잘하고 있고, 우리 사랑이, 우리 귀여운 사랑이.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따가 거기 도착하면서 또 찾아봬요. 사랑아, bye 해야지. Bye bye. 자, 방금 에어비앤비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운동, 운전해서 드디어 도착했고요. 이제 집 가서 밥을 먹든지 어떻게든지 뭘 하고, 그리고 이제 장 보고 운동 갈게요. 이따 봐요. 자, 여기 우리 에어비앤비 묵는 거 갖고 왔고요. 지금 겁나 쌌어요. 오, 스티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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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be shy. Get the chain. 스티븐도 준비하고 있고, 여기 우리 에어비앤비 이렇게 자, 음식 다 갖고 왔어요. 그래서 올맥스 헬스코리아. 스티븐, thank you.
hey.
에어프라이어 갖고 왔고요. 우리 집에서 갖고 온 거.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우리 오늘 고구마로 로딩 할 거고요. 쌀과자, 맛동산, 이건 대회 끝나고 먹을 거, backstage에서 먹을 거, 팝타르트, 그 다음에 크리스피 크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거고, 스티븐하고 업데이트하고 우리 장 보러 갈게요. Your face uh, front. Nice. Face the back.
Wow.
Open up. And it's really tighter. Oh, it's only that part. Okay, face the front. Oh.
Disgusting.
Nice. Face the back. Oh. Back of your bicep.
Wow.
Yeah, you're flat. Flat and holding some water. Okay. 지금 스티븐 같은 경우는 그 되게 lean하긴 한데 지금 우리가 운전하고 오고 이러면서 이제 수분이 좀 서로 많이 잡힌 거야. 그래서 일단 탄수화물 로딩을 들어갔는데 일단 쌀과자 두 개로 먼저 시작을 할 거고 장 보기 전에. 그리고 이제 dandelion root이라 그래서 저게 그냥 natural로 수분 빼주는 거에 도와줘요. 그래서 두 알 먹고 헬스코리아에서 아마 구매할 거예요. 아마 아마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이 두 개, 그 다음에 두 개 먹고 일단 장 보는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티븐하고 우리 바지 매칭입니다. 매칭.
Lulu sponsor us.
그다음에 앱도 매칭. 오. 장 보러 갈게요. 장 보는 곳에 봐요. 자, 현재 몸 상태고요. 등.
Wow.
스티븐 목걸이 봐봐. 오,
Oh,
There's nothing.
bling bling.
oh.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That's how he stays cool outside, you know?
나, 나도 빨리 매칭 해야겠는데?
Ice.
With all that ice.
Ice.
Uh, it's not even ice, it's just sterling silver.
자, grocery 하러 가겠습니다. 우리 좀 음식 좀 살 거고요. 소고기, 기타 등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Oh, it's so hot.
여기 지금 한국 날씨로 몇 도인지 모르겠지만 미국으로 백이십 도예요. 제가 이따 화씨로, 섭씨로 몇인지 올리도록 할게요.
Oh, I'll, I'll look it up right now.
아래. 알아보세요.
forty-four.
사십사 도입니다. 여기 지금 라스베가스 사십사 도고 더워요. 아무튼 장 보러 갈게요. Bye. 어, 이거 버터킹? Perfect.
Damn, babe, that's a lot of food. Damn, babe, that's a lot of food.
I know.
I know I got it already. Ooh.
Time to carb up.
Ooh.
자, 방금 장 보고 왔고요. 여기 보면은 고구마 육 아운스, 똑같이 스티븐이랑 육 아운스 먹고 아스파라거스, 그 다음에 여기 스테이크 요리하고 있습니다. 먹고 운동 갈 때 봬요. 자, 음식 네 번째 들어갑니다. 고구마 육 아운스, 아스파라거스, 그 다음에 스테이크 사 점 오 아운스. 똑같아요, 먹는 거. 염. 자, 이제 헬스장 갑니다. 오! 지금 이제 펌프 받고 지금 탄수화물 먹은 거 좀 이제 운동해서 좀 빼, 그 빼는 게 아니고 pumping 좀 받으러 갈 거예요. 자, 아무튼 나 운동하는 곳 갈게요. 우리 가는 곳은 드래곤 슬레이어라 그래서 플렉스 루이스 유명하죠, 투투엘브로. 거기 헬스장 가는 건데, 그래서 한번 기대 많이 해볼게요. 가서 봐요.